이게 그 산 우쪽에요 한 육, 칠 년인가 오, 육 년인가 됐는데, 그때 제가 불에 옥잠 가는 거를 그 제 거래하던 꽃집에 그때 돈을 한 십오만 원씩인가 사가 물에 담갔습니다. 담갔는데, 어, 한 보름 전에 제가 가다가 여기에 연꽃처럼 빨갛게 피가 있는 거를 처음 봤습니다. 그래가 우리 큰아가 이번에 그 국가고시 그 세무직 국가고시 지방직 아닙니다. 국가고시 세무직을 합격했는데 연고대 나와도 어렵다 한데, 그러니까 우리 부처님 가피로 뭐 축하해 주신다고 피하는지 또 좋은 일이 몇 개 더 있을 것 같습니다. 헬스장에 그것도 많이 피고 연목도 꽃이 뭐 세 개, 네 개씩이나 피고 우리 연꽃도 또 피고 해서 아주 좋습니다. 그 나중에 돌아와 살면은 여기에 그 미꾸라지도 키우고 메기도 키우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화이팅!